오늘은 맛있는 닭도리탕을 먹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원필름입니다. 일산 백석역 근처 먹자 골목 쪽에 일산에서 20년 넘게 영업 중에 있는 노포 맛집이 있어서 방문하였습니다. 1999년부터 영업하기 시작했으니까 정확하게 26년째 영업 중에 있고요. 일산 논산댁입니다. 항상 손님들 많은 곳으로 닭도리탕부터 샤브샤브까지 먹을 수가 있습니다. 모임하기에도 좋고 미리 예약하고 방문하면 더 좋은 곳입니다. 방송에도 여러 번 소개가 되었던 곳이고요. 주차는 식당 앞으로 4대 정도 가능합니다. 영업시간은 매일 오전 11시부터 오후 10시 30분까지입니다. 식당 내부는 신발 벗고 들어가야 하고요. 전부 테이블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날 저도 예약하고 방문했는데 절반 이상이 단체 모임 하는 분들입니다. 메뉴판인데요. 세트 메뉴가 먹기 좋았습니다. 닭볶음탕이랑 사리도 다양하게 있습니다. 식당에서 직접 만드는 동부묵도 있고요. 테이블 깔끔하고 있을 것 다 있습니다. 예약하고 방문해서인지 기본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숙주와 야채도 대접에 쌓여 있습니다. 닭볶음탕이 보기 좋게 나와 있는데 닭고기는 다 익은 상태라고 합니다. 어묵부터 다양한 야채들이 올려져 있는 게 보기 좋습니다. 이날 4명이서 방문해서 4인 세트 메뉴를 주문하였습니다. 자리에 앉으니까 밑반찬부터 보기 좋게 세팅이 됩니다. 전이 나왔는데 이게 생각외로 맛있어서 좋았습니다. 피클도 상큼하게 먹기 좋았습니다. 콘 샐러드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열무김치도 아삭하게 맛있습니다. 드디어 3, 4인 세트가 다 나왔습니다. 닭볶음탕과 소고기 샤브샤브를 함께 맛볼 수 있는 구성입니다. 소고기는 양이 많지는 않지만 추가 주문도 가능합니다. 사장님께서 친절하시고 닭볶음탕 먹는 방법도 설명해 주십니다. 닭볶음탕이 옳은 표현이라고 하는데요. 닭도리탕도 순수 우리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논산댁의 자랑인 동부묵도 나왔습니다. 따뜻한 동부묵은 약간 쫄깃하기도 하면서 정말 맛있습니다. 닭도리탕 국물을 소스에 섞어서 드시면 됩니다. 닭도리탕이 끓으면 소고기를 넣어서 샤브샤브 먼저 먹으면 됩니다.
여기는 일단 닭도리탕 국물이 아주 맛있습니다. 야채랑 소고기를 소스에 찍어서 먹으면 맛있다는 생각이 절로 듭니다. 맵거나 하지도 않고 꽤 중독성 있는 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숙주도 넣어서 함께 먹으면 됩니다. 뭔가 코스 요리 먹는 기분도 들고 마음에 드는 식사였습니다. 국물이 좋다 보니 소고기 샤브샤브가 꽤 입맛에 잘 맞았습니다. 맛이 자극적이지도 않고 야채들 많은 것도 좋고 감자가 있는 것도 좋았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닭고기를 먹으면 되는데요. 국물이 잘 스며든 닭고기도 육질 좋게 맛있게 먹기 좋았습니다. 퍽퍽하지 않고 술안주 삼아 먹기 좋은 닭도리탕입니다. 오랜 시간 영업하는 곳들은 다 이유가 있습니다. 같이 식사하는 분들도 맛있다며 잘 먹었고요. 오랜만에 닭도리탕 먹어서인지 더 맛있게 느껴졌습니다. 닭도리탕 먹다가 소고기와 야채를 더 추가하였습니다. 샤브샤브도 좋아서 육수와 함께 더 먹고 싶었습니다. 일산에서 닭도리탕 맛집으로 꽤 유명한 곳인 만큼 누구나 만족할 만한 곳입니다. 마무리 볶음밥도 2인분 주문해서 먹어줬는데요. 주방에서 볶음밥 다 볶아서 나와서 테이블에서 다시 한 번 더 섞어주십니다. 양념 맛이 좋으니까 당연히 맛있게 먹기 좋은 볶음밥이었습니다. 논산댁은 닭도리탕이 자극적이지 않고 맵거나 짜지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르신들께서 먹기에도 좋은 메뉴입니다. 닭도리탕에 소고기 샤브샤브까지 함께 먹을 수 있는 곳도 아주 좋았습니다. 밑반찬들도 맛있고 동부묵도 맛있습니다. 노포 맛집으로 일산에서 닭도리탕과 샤브샤브 먹으러 가볼 만한 곳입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